차트 분석 알고리즘은 완벽한데 왜 시드는 제자리일까요? 남들은 이미 셀퍼럴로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에 구십 퍼센트 페이백을 받으며 거래하고 있거든요. 대한민국 유일 페이백 최대 보장제. 오늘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수수료를 싹 다 회수해드리겠습니다. 레퍼럴, 내 수수료가 얼굴도 모르는 남에게 가는 낡은 알고리즘입니다. 이제 이 구조를 바꾸세요. 수수료를 수령하는 추천인의 자격을 타인이 아닌 나 자신으로 승계시키는 것. 이게 바로 셀퍼럴입니다. 남의 지갑으로 유실되던 내 수수료를 내가 되찾아오는 가장 지능적인 자산관리 기술이죠. 셀퍼럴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이 직접 레퍼럴 코드를 파는 방식입니다. 내가 내 계정을 추천하는 거죠. 근데 이거 대부분 거래소에서 부정행위로 간주합니다. 아이피 추적당해서 걸리면 그 즉시 계정 정지당하고 돈 다 묶입니다. 수수료 몇 푼 아끼려다 시드머니 전체가 날아가는 최악의 상황이 옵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두 번째, 자칭 공식 파트너라는 개인 유튜버나 블로거한테 받는 겁니다. 내가 수수료 돌려줄게, 엑셀로 정리해서 보내줄게. 이건 무조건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반 개인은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요율을 임의로 바꾸거나 정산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분을 드러내지 않는 채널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우리가 선택해야 할 건 거래소와 정식 계약을 맺은 공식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여긴 개인이 아닙니다. 업계 최초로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은 기업입니다. 이 공식 계약 덕분에 개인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페이백율을 제공합니다. 몰래 돌려주는 게 아니라 거래소한테 정식 에이피아이 권한을 받아서 시스템적으로 꽂아주는 겁니다. 거래소 관리 감독하에 합법적인 에이피아이로 정산되니 계정 정지 걱정 없이 안전하게 최대로 돌려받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테더맥스의 클래스는 숫자가 증명합니다. 전세계 칠만 명이 쓰고 있고 이 사람들이 받아가는 평균 환급액만 삼백칠십 유에스디티, 우리 돈으로 오십만 원이 넘습니다. 특히 비트겟 쓰시는 분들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부스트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수료의 구십 퍼센트를 무조건 돌려받습니다. 기존 유저분들은 재가입을 통해 이벤트 혜택을 받으시면 되는데 재가입 문의는 테더맥스 씨에스팀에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게다가 테더맥스는 에이피아이 자동 연동이라 새벽 세 시든 아침 일곱 시든 내가 원할 때 출금 버튼 하나면 바로 입금됩니다. 여기에 총 상금 십만 달러, 트레이딩 대회까지 거래도 하고 상금도 타고 수수료도 돌려받고, 이걸 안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자, 그럼 이 혜택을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 딱 삼 분입니다. 먼저 테더맥스 가입부터 해야겠죠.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누르거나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회원가입 누르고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적는데 나중에 인증 코드를 받아야 하니까 실제로 쓰는 이메일을 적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그냥 넘기면 손해보는 게 있습니다. 추천 코드란에 이거 무조건 넣으세요. 이걸 넣으셔야 최대 백삼십 유에스디티, 우리 돈으로 십팔만 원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빈칸으로 두면 영 원이니까 꼭 챙기세요. 이메일로 온 인증 코드 입력하면 테더맥스 가입은 끝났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비트겟 연동입니다. 테더맥스 로그인하고 유아이디 연동하기 버튼 보이시죠? 누르세요. 계정 있냐는 질문에 아니요 누르고 비트겟 선택해서 신규 가입으로 넘어갑니다. 비트겟 가입 화면이 뜰 텐데 여기서 다른 건 다 틀려도 이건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 레퍼럴 코드란에 이 단어가 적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 코드가 있어야 테더맥스랑 전산이 연결돼서 돈을 돌려받습니다. 확인했으면 가입 완료하시고 비트겟 프로필에서 유아이디를 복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그 유아이디 붙여넣기 하면 모든 세팅 끝났습니다.
이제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구십 퍼센트 페이백에 대외 상금, 보너스 혜택까지 전부 여러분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테더맥스에서는 비트겟 역대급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테더맥스에서는 포인트라는 것도 생겨요. 페이백 출금 시 일정 비율로 적립되고 내가 초대한 친구가 출금했을 때도 적립이 되는 제도입니다. 포인트의 사용처는 차차 공개될 예정이니 모아만 두셔도 손해는 없을 겁니다. 딱 삼 분이면 여러분은 평생 낼 비트겟 수수료의 구십 퍼센트를 돌려받게 됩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를 눌러서 여러분의 수수료를 되찾아가시길 바랍니다.